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이십일 동명사와 to 부정사 파트 부분의 영작 부분, 페이지는 백일, 백일 쪽이고요. 드디어 백 페이지를 넘어갔어요. 꾸준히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되게 멋지고요. 오늘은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디는 배추김치를 한번 담가 보았다 라는 문장이에요. 주디는 일 번, 다음에 김치를 한번 담가 보았다 라고 했는데 한번 해보았다 라는 문장, 두 번째 배추김치를 담그다, 세 번째, 이렇게 보셔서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주디는 였으니까 주어 그대로 주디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해보았다 라는 말은 시험 삼아 해보는 거고, 시험 삼아 해보는 거는 try 뒤에 동사에 ing 붙이는 게 시험 삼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try 쓰고 동사 ing 붙이는 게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표현인데, 해보았다 과거형이니까 try의 과거형 tried 라고 썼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추김치를 한번 담가보다 라고 해서 우리가 김치를 담그다가 영어로 make 김치예요. make 김치. 근데 이제 배추김치라고 해서 여기 cabbage 김치라고 적혀있죠. cabbage 김치. 그래서 tried 뒤에다가 우리가 make라는 동사에 e 빼고 ing 써야 되죠. 우리가 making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Judy tried making cabbage kimchi. 이렇게 해주면 주디가 시험 삼아서 담가보았다 배추김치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tried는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making이 목적어로 온 거고, 이 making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cabbage 김치가 목적어 구로 오는 문장 구조입니다. 다음 팔 번. 나의 아버지는 차문 잠그는 것을 잊었다. 자, 그러면 일 번 나의 아버지는 이 되죠. 그 다음에 잊었다 이 번, 잠그는 것을 삼 번, 차문을 사 번 이 순서가 됩니다. 나의 아버지라고 했기 때문에 my father라고 쓰면 되죠. My father. 다음에 잊었다라는 말은 잊다라는 동사 forget 시원형인데 과거형 forgot 쓰면 됩니다. 그래서 my father forgot. 그 다음에 잠그다라는 말은 영어로 lock이잖아요. lock. 근데 우리가 forgot이라는 동사는 두 가지로 써요. locking일 수도 있고 to lock일 수도 있는데, 잠그는 것을 이라는 말은 잠근 겁니까? 안 잠근 겁니까? 안 잠근 거죠. 앞으로 잠궈야 하는데 그걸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까먹었을 때 우리가 to 부정사를 쓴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to lock 이라고 써야 되죠. To lock 이라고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차문인데 차문은 차문인데 누구 차문? 아빠의 창문이기 때문에 father의 그 대명사 소유격 his car door라고 써주셔야 돼요.
his car door 이렇게 써주셔야 차문은 차문인데 누구 차문 이렇게 소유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꼭 나타주는 게 영어의 특징이기 때문에 his car door 이렇게 써주셔야 되죠. 전체적으로 my father forgot to lock his car door 이렇게 되는 거고 forgot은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뒤에 to lock이 목적어로 온 거고 그다음에 이 lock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his car door이 목적어 구로 옵니다. 그리고 얘가 만약에 문 잠그는 것이 아니라 문을 잠궜는데 그 잠궜던 걸 까먹은 거예요. 그러면은 했었던 걸 까먹을 때는 우리가 to lock이 아니라 locking이라고 써준다고 그랬죠. 다음 구 번 짐은 영어 단어 외우는 것을 멈추었다 예요. 짐은 일 번 멈추었다, 이 번 외우는 것을, 삼 번 영어 단어를, 사 번 이 순서가 되겠죠. 그러면 짐이랬으니까 짐 그대로 써요. 짐. 다음 멈추다는 영어로 stop이죠. stop인데 이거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모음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여줘야 돼요. 과거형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멈추었다 과거죠. The Jim stopped. Stopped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Stopped예요. Stopped. Stopped. 그 다음에 외우는 거 할 때 외우다가 영어로 memorize죠. Memorize인데 우리가 외우는 것을 멈추었다 할 때는 stop 뒤에다가 동명사, 동사에 ing를 붙여야 뭐뭐 하고 있었던 것을 멈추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memorizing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e 빼고 ing 붙이죠. 특징이 동사를 명사 형태로 만들 때. 그 다음에 어, 영어 단어를 이렇기 때문에 English words가 뒤에 붙어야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Jim stopped memorizing English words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stopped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삼형식. 그래서 뒤에 memorizing 목적어로 온 거고 이 memorizing이라는 동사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English words가 목적어로 오는 구조죠. 삼십 번 그 목수는 큰 나무를 베려고 애썼다 예요. 그 목수는 일 번 애썼다, 이 번 베려고, 삼 번 큰 나무를, 사 번 이 순서가 되겠네요. 다음은 그 목수는 이렇기 때문에 the carpenter 되겠죠. The carpenter. carpenter이 목수거든요. 그래서 the carpenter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애쓰다라는 말을 쓸 때는 우리가 try 뒤에다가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 게 애쓰다 라는 뜻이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애썼다 과거이기 때문에 try 과거형 y를 i로 고치고 ed 붙이는 tried를 썼고요. 그 다음에 나무를 베려고 할 때 우리가 나무를 베다가 영어로 cut down the tree거든요. 그래서 cut 을 쓸 건데 그 앞에다 뭐를 붙여서 to를 붙여서 뭐뭐 하려고 애쓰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the to cut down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큰 나무라고 했는데 여기 정해져 있는 나무를 베고 있을 거기 때문에 the를 붙여야 돼요. The big tree 이렇게 쓰겠죠. 전체적으로 The carpenter tried to cut down the big tree 라고 했고요. 이제 tried 삼형식으로 봐주시면 되고 뒤에 to cut이 목적어로 온 거고 to cut도 cut down이랑 같이 보셔서 삼형식으로 보시면, 보시면 되겠어요.
cut만 보지 마시고 cut down 해가지고 잘라서 쓰러뜨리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게 나무를 베다라는 표현 쓸 때 cut down이라고 down을 꼭 붙여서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 십일 번. 그녀는 선생님께 인사하기 위해 멈추었다 해요. 그녀는 일 번 멈추었다, 이 번 인사하기 위해, 삼 번 선생님께, 사 번이겠네요. 그럼 그녀는 이랬으니까 she라고 쓰죠. 멈추다가 영어로 stop이죠, stop. 근데 이제 멈추었다 과거기 때문에 우리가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모음, 자음 p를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여서 stopped 라고 만들어줍니다. She stopped. 그녀가 멈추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인사하다가 영어로 bow예요. bow. B O W, bow. 근데 bow는 영국식 발음이고 우리가 이제 미국식 발음할 때는 bow라고 해야 되죠. bow, bow 이렇게 쓸게요. 자, she stopped. 그 다음 인사하기 위해서라고 했으면 우리가 stop 뒤에는 ing, 동명사가 올 경우가 있고 to 동사 원형 올 경우가 있는데 차이점은 동명사 오면은 하고 있는 걸 멈추는 거고요. to 동사 원형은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하기 위해서니까 to bow라고 써주는 게 맞죠. To bow. 그 다음에 선생님께 인사할 때는 우리가 전치사 to랑 같이 씁니다. 그래서 to는 to인데 선생님만 쓰면 안 되고 누구 선생님? 그녀의 선생님이겠죠. 그래서 우리 소유격 her 써주고 teacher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she stopped to bow to her teacher 이렇게 되고 stopped는 어, 여기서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 뒤에 to bow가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였기 때문에 to bow는 여기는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 전체는 일형식이고요. 다음 to bow의 bow도 일형식으로 쓰였죠. 뒤에 to부터 전치사 her teacher까지 묶어주시면은 얘도 일형식으로 쓰인 문장이에요. 전체는 이제 stopped가 동사이기 때문에 일형식 문장이에요. 자, 마지막 십이 번. 언니는 작년에 그 가방을 샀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했다. 언니는 일 번. 기억하지 못했다 이 번. 샀다는 것을 삼 번. 그 가방을 사 번. 작년에 오 번. 이 순서겠네요. 그럼 언니는 언니인데 누구 언니냐? 내 언니이기 때문에 my sister 이라고 적어줍니다. 소유격. 누구 언니? My sister. 다음 기억하다가 영어로 remember이죠. remember. remember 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 거기다가 이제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과거형이라서 didn't remember 이거 써요. My sister didn't remember. 그러면 기억하지 못했는데 샀다는 것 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사다가 영어로 buy잖아요. buy. buy인데 우리가 샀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는 과거에 했었던 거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remember 뒤에 샀다는 것은 buy에다가 ing를 붙여주면은 샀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가방을 이렇기 때문에 the bag을 써야 되고요. 작년에 라고 했으니까 여기 뒤에 적혀 있는데 밑으로 내릴게요. 지금 화면이 좁아서 last year 하면은 작년에 라는 뜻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My sister didn't remember buying the bag last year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remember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buying이 목적어로 오는 거고 이 buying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bag이 목적어로 오는 거고 last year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영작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백이 쪽 부분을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